커피 한 잔 먹어요. 커피 한 번.
우와, 고추가 산더미네.
아저씨 찍고 있어요?
예.
음, 보여준 거 있어요.
뭐? 뭔 빵이야?
빵이에요.
웬 빵이야?
어제 커피집에서 구독자분 만났어요. 그래서 빵 사줬어요.
근데 왜 가져가? 먹어야지.
드셔보실래요?
아니야, 아니야. 안 돼요. <laughs>
아니요, 저 어, 많이 사주셨어요. 그거 엄청 많이 먹었어요. 언니, 동생들도 다. 그래도 이만큼 남았어요.
그걸 람풍 이제 유명인사네.
<laughs> 아, 진짜 너무 고마웠어요. 어떻게 저를 알아, 아, 저기 알아봐 줘서.
이제 얼굴 들고 막 못 다니겠는데?
<laughs> 아니에요. <laughs>
그게 뭐라 그래, 구독자들.
놀랐어요. 예?
구독자가 뭐라 그래?
아, 그분은 그, 그 아저씨분은 람풍이 맞는데, 이제 그 아줌마분은 아니, 아니라고 그런 거예요.
어,
<laughs> 그, 저기 유튜브에서 하고,
화면이 너무 이쁘게 나오나 본데?
<laughs> 아니에요. 화면은 안 이뻐요.
실물이 더 이쁘대?
네.
좋았겠어.
<laughs> 아, 기분 너무 좋았어요.
아, 열심히 해야 되겠네.
<laughs> 네.
뭐 열심히 해, 고추가 산더미인데.
아, 어제 아침 새벽부터 일하다가 낮에는 잠깐 나갔어요. 그때 더우대.
어,
또, 또 갔다 와서 저녁 늦게까지 했어요.
아이고, 이제 고추가 한참이구만.
응. 응.
그 아무리 힘들어도 구독자 생각하니까 좋지?
네. 되게 기뻐요.